방탄소년단과 팝스타 아리아나 그란데의 인연은 몇 년 전부터 시작이 됩니다. 미국 인터뷰에서 방탄소년단은 아리아나 그란데의 오빠와 인터뷰를 하기도 했고, 그래미에서 수상을 받은 능력 있는 프로듀서이자 정국의 솔로곡 Euphoria의 프로듀서는 정국과 아리아나 그란데의 콜라보레이션을 소원하는 글을 인용해 둘의 듀엣을 응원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이천십구 년 아리아나 그란데의 콘서트에는 정국이 관람을 가서 응원을 하고 사진을 남기기도 했으며, 아리아나 그란데는 이를 핸드폰 휴대화면으로 해놓는 등 우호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그래미 어워드를 위한 무대를 준비하던 중 방탄소년단과 아리아나 그란데는 서로의 리허설 무대를 확인하며 최고의 무대라는 찬사와 함께 인증샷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칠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갖고 있는 아리아나 그란데의 팬 계정은 믿을 수 있는 한 관계자에 의하면 방탄소년단과 아리아나 그란데는 콜라보레이션을 하였으며 이는 올해 공개될 수 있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팬 계정에서는 이 믿을 수 있는 관계자에 대해 위켄드의 Blinding Lights, 케이티 페리의 새로운 뮤직비디오, 아리아나 그란데의 삼십사 더하기 삼십오 리믹스, 사위티와 도자캣의 콜라보레이션, 제인의 새 앨범 사실을 이미 유출했던 사람이라고 설명하며 그만큼 신뢰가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며 이 주장을 강력하게 했습니다. 이는 하루도 안 되어 무려 사만 명이 넘는 사람에게 하트를 받는 등 세계적으로 번지는 중이며 올케이팝에서는 이를 기사화시키기도 했습니다. 알엠은 지난 십팔 일 브이앱을 예고하더니 십구 일 늦은 저녁 브이앱을 시작하였는데요. 해당 브이앱에서 알엠은 런닝할 때 힘이 나는 노래로 아리아나 그란데의 곡을 꼽았습니다. 과연 우연인 걸까요? 그간 여러 번 나왔던 방탄소년단과 아리아나 그란데의 콜라보 소식, 이제는 정말 맞는 걸까요? 방탄소년단과 아리아나 그란데에게 세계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